빵빵 고마워. 빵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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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빵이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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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빵아 고마워. 또 이거부터 빠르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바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완성 모습 빵빵이에요. 고마워. 빵빵이에요. 빵빵이에요. 고마워. 빵빵빵 빵빵. 완성 모습 고마워. 아, 맞다. 아이라인 안 그렸지? 아, 응, 다 했긴 했는데 아이라인만 하면 완성 모습. 어머, 아이라인만 안 하고 다 완성, 이 정도 완성 모습이긴 한데, 아이라인 여기만 쭉 선만 그으면 돼서. 아무튼 아이라인도 그리고 또 오도록 아이라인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라인. 호잇, 훗, 낫, 허. 눈꼬리만 그릴 거라서 아이라인. 호잇. 없어요, 지금. 지금 눈꼬리 한쪽만 그려본 상태입니다. 지금 눈꼬리 한쪽만 그려본 상태입니다. 반대쪽, 나머지 반대쪽도 아이라인까지, 눈꼬리 아이라인까지 그려보았습니다. 완성! 쭉쭉쭉쭉쭉 눈꼬리 <laughs> 아이라인까지 그려보았습니다. 완성! 쭉쭉쭉쭉쭉. 빵빵이에요. 고마워, 빵빵이에요. 고마워, 빵빵빵빵. 눈꼬리 아이라인까지 그려보았습니다. 눈꼬리 아이라인까지 고마워. 빵빵 고마워. 완성 모습 확대 근접샷. 완성 모습 확대 근접샷. 눈꼬리 아이라인까지 좀 더 빨갛게 해볼까?
빵빵은 옥지염, 빵빵은 옥지염, 빵빵이, 빵빵, 빵빵은 옥지염, 빵빵, 너 의지는 옥지염, 옥지염, 빵빵은 옥지염, 빵빵 고마워.